장마비로 눈물을 흘리는 많은 분들이 계실 텐데 모든 것이 다 속히 장마가 지나가고 또 회복이 되고 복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느 동네에 남편께서 이제 임종을 맞이하게 됐는데 이제 임종을 앞에 놓고 가족들을 모아서 이제 유언을 하기 시작합니다. 유언이 끝나자 가냘픈 소리로 아들에게 말을 건넵니다. 바우야, 너 어머니인데 가서 지금 부침개를 만드는 모양인데 참 맛있는 그 너 어머니 부침개 솜씨가 참 맛이 있으니 그 부침개 한 조각만 갖다 주면 어떻겠냐. 내가 마지막에 그 부침개 한 조각 먹고 눈 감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바우가 이제 아버지 유언을 듣고 어머니인데 가서 이야기합니다. 2차 저차 저차 2차 이야기를 하냐 하고 난 다음에 바우가 돌아오는데 얼굴을 시무룩하게 해서 빈손으로 돌아오면서 하는 말, 아버지, 어머니가 그러는데 아버지 드릴 것은 없고요, 내일 문상 오시는 손님들 대접하려고 한답니다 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예, 웃을 때는 화끈하게 웃는 게 좋아요. 예, 그러니까 있을 때 잘 해야 합니다. 예, 이런 마누라를 불량 마누라 그렇게 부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읽은 이 호세아서는요, 이 불량 마누라보다도 더 불량스러운 마누라가 등장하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고멜이란 사람이에요. 고멜이란 이름은 오늘 읽은 본문에는 등장하지 않지만은 이 호세아 전체가 이 불량 마누라 고멜을 데려오기 위해서 그 호세아라는 남편이 그 아내를 데리고 와서 하는 사랑에 관한 이야기, 그 남편의 순애보의 이야기가 적혀 있는 말씀이 오늘 호세아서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불량 마누라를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칭하고 이 불량 마누라를 데려오려고 하는 이 남편이 바로 당신 하나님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에 대한 사랑의 이야기가 바로 호세아서인데, 그런데 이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을 읽으면은 아주 독특한 구절 한 구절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그 말씀이 바로 오늘 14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돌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시겠다는 말씀을 하시는데 좀 이해가 되지 않는 대목이 있습니다. 위로하기 위해서 데리고 가는 곳이 바로 좋은 찻집이라든지 푸른 초장 쉴 만한 물가가 아니라 어디로 데려갑니까? 거친 들로 데리고 가신다는 거예요. 자, 거친 들은 유대 광야를 이야기하는데 전에 성지순례 다녀오신 분들은 유대 광야가 어떤 곳인지 알게 될 겁니다. 저것이 바로 유대 광야예요. 아니, 내가 사랑하는 부인을 위로하기 위해서 저런 유대 광야로 데려간다는 것이 아무래도 하나님께서 이 여인에 대한 마음을 잘 이해를 못하시는지 센스가 좀 부족하신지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유대 광야는 물도 없어요. 유대 광야를 좋아하는 것들이 있다면요, 그저 독사와 전갈과 그리고 굶주린 이리떼들이 좋아하는 곳입니다. 물론 사람이 살지 못하는 곳이 바로 유대 광야예요. 이런 땅을 한마디로 말하면은 희망이 없는 땅이다. 희망이 없는 땅이다. 그렇게 부를 수 있는 곳이 바로 거친 들, 유대의 광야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거친 들녘에 데리고 간다고 해도, 그 절망의 땅에 데려간다 해도 위로받을 수가 있겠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저의 말씀에 동의하십니까? 예, 좀 동의하신다면 좀 끄떡끄떡 해보세요. 동의하십니까? 예, 그렇죠. 위로하려 그러면은 좀 분위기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런데 왜 위로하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려가는데 그 사람이 살지 못하는 그저 맹수가 좋아하고 뱀이 좋아하고 전갈이 우글거리는 그런 거친 땅으로 데려가시느냐 이야기입니다. 그런데요, 곰곰이 묵상해 보면요, 희망의 신비함을 모른다면요, 이 거친 들을 절망의 골짜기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그러지 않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거친 들, 절망이 있는 땅이라고 하지만은요, 하나님은 그 땅을 바꾸어서 희망의 땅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자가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별빛을 보려면요, 우리는요 캄캄한 밤을 기다려야만이 하늘에 반짝반짝 빛나는 별빛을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희망의 반짝반짝한 희망의 빛을 보려면요, 바로 거친 땅, 사람이 살지 못하고 있는 절망의 골짜기에 서서야만이 희망의 반짝반짝 빛나는 희망의 빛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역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만이 이야기할 수 있는 희망이다. 믿으시면 아멘. 희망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거친 들로 데리고 가신다는 거예요. 거친 들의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시는 그 멋진 하나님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절망의 땅 거친 들로 데려가신다. 그 하나님을 일찍이 예레미야 선지자는요, 이렇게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 같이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 아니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물에 빠진 사람을요 건지려면요 바로 뛰어 들어가서 물에 빠진 사람을 붙잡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예. 그런데 언제 붙잡느냐? 물에 빠진 사람이 힘이 쭉 빠졌을 때에, 힘이 좀 빠졌을 때에 물에 뛰어들어가서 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야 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거친 들에 서게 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그동안에 교만해서 스스로 할 수 없다는 사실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거친 들에 하나님은 데려가셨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거친 들녘에서 건질 유일한 희망임을 저들이 고백할 수 있을 때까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친 들에 데리고 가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를 종종 거친 들에도 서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사실을 예수님은 공생애를 통해서 명확하게 실천하시는데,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할 때에 어디서 시작한 줄 아십니까? 마태복음 4장 1절 말씀 보니까 시작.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려고 광야로 가사. 예수님의 공생애의 출발은 바로 광야였습니다. 광야에서 예수님은 공생애를 출발하셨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마칠 때도 어디서 마친지 아십니까? 갈보리 언덕 십자가 위, 다시 말하면요, 거친 들 가운데 가장 거친 들인 갈보리 언덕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마지막을 마치셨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고 걸으신 그 길은요, 거친 들녘이에요. 머리에 가시관을 쓰시고 양손 양발에 굵은 못에 박히시고 옆구리에 창으로 찔리시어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 다 쏟아내신 십자가, 세상의 모든 거친 사건들, 절망의 사건들이 농축된 거친들, 그 거친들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신 광야 갈보리 언덕인 줄로 믿습니다. 사실 이보다도 더 거친들은 있을 수가 없다. 이보다 더 황량한 광야는 아마 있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갈보리 언덕 거친 들녘에서 십자가 위에서 어떻게 선하십니까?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결국 십자가 죽으신 지 3일 만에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거친들, 광야의 모든 절망을 한순간에 깨뜨리고 무덤을 막은 돌을 단숨에 옮기셨습니다. 동시에 모든 죄와 허물로 가득 찬 절망을 다 깨뜨리시고 난공불락의 도성, 죽음의 도성까지 깨뜨리시고 절망을 깨뜨리시고 다시 살아나셨다. 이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에서 말하는 희망입니다. 이것이 바로 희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54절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시작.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을 삼키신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 그렇습니다. 이제 예수님 앞에서는요, 어떤 절망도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앞에서는 옥토가 되지 않을 어떤 거친들도 존재하지 않는다. 예절한 슬픔도 기쁨으로, 칠흑 같은 어둠도 빛으로 바꾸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포기하고 싶음도 낙심도 한숨도 다시 시작하는 용기로 회복되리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것이 바로 희망이라는 거예요. 보십시오. 우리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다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유명한 야곱, 어디서 만납니까? 베델 광야 외로운 밤, 캄캄한 절망의 밤중에서 그곳에서 사닥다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모세 보십시오. 왕궁에 있을 때는 만나지 못했어요. 미디안 광야, 풀 한 포기 찾을 수 없는 호렙산 실패의 땅, 그곳에서 불꽃 타는 불꽃 가운데 바로 임재하신 하나님을 거기서 만난 거예요. 엘리야 보십시오. 물 한 방울 구하지 못하는 깊은 절망과 좌들의 거친 들, 그곳에서 바로 하나님을 엘리야는 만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지금 살아가는 현장이 혹시라도 거친 들입니까? 왜 나만 이런 고통이 있느냐고 고통을 안고 남몰래 눈물을 흘리는 분은 아니 계십니까? 계획한 것에 열매가 없어 공전하는 패배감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은 이 자리에 아니 계십니까? 여러분이 못나서 능력이 없어서 운이 없어서 절대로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믿기 때문에 마음에 들지 않아서 능력이 없어서 말씀을 순종하지 않아서 그런 거친 들에 있다는 사실이 아니라는 거예요. 거친 들에서 불러야 할 희망의 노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못다 부른 희망의 노래를 불러야 할 이유가 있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를 거친 들에 세우는 줄로 믿습니다. 하늘이 캄캄해져야만이 비로소 하늘에 숨어있던 보석 같은 빛나는 별빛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는 인생길에 거친 들이 없을 수는 없어요. 피할 수도 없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보니까 내가 가는 인생길에 거친 들이 있을 때에 그 자리에 서서 우리는 희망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사람들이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인 줄로 믿으시면 아멘. 그렇습니다. 그 거친 들에 여전히 하나님은 먼저 계셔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실패의 자리에 먼저 하나님은 가셔서 우리를 만나기 위해서 양팔을 벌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능히 우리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능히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말없이 흘려 흐르는 눈물도 하나님께서 닦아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처럼 거친 광야에서 희망을 샘솟게 하신 분은 바로 전능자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외에는요, 그 어떤 능력도 거친 광야를 희망이 오는 땅으로 만들 수 있는 분은 아무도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거친 광야를 옥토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에요. 이 하나님을 이사야는 35장 1절 이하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시작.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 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이라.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냇가가 흐를 것이라. 사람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이 일을 하나님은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강원도 삼척의 두메산골의 철저한 무신론 가정에서 한 소년이 태어납니다. 그러나 이 소년이 태어났을 때에 부모로부터 버림받은 참으로 안타까운 어린이가 됩니다. 아버지가 결혼을 세 번씩 하셨고 친어머니도 다른 곳으로 집을 떠나고 맙니다. 어린 소년은 떠밀려서 할머니 밑에서 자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정도면 철없는 아이지만 이 아이의 성에는 바로 거친 들녘에 서 있는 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17살 때부터 살아남기 위해서 온갖 일을 다 했다고 합니다. 공장, 점원, 어부, 광부 안 해본 것이 없다고 합니다. 힘들게 고등학교에 들어갔으나 9년 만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힘겹게 진학한 대학도 다른 사람은 4년 만에 졸업하는데 이 사람은 8년 만에 겨우 졸업을 했다고 합니다. 철저한 무신론이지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지만 너무 거친 들녘에 선 자신이 너무 비관적이어서 때로는 하늘을 보며 하나님이 계신다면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하나님이 계시면 어디 좀 말씀 좀 해보세요라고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원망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쥐구멍에도 해뜰 날이 있다는 말이 있듯이요, 독실하게 하나님을 잘 믿는 자매님을 만나서 사랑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 자매를 만나려면요, 꼭 예배당에 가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시죠? 이 자매는 주일날 틀림없이 예배당에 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말처럼요, 그 예배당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요, 그만 설교 시간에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버린 거예요. 안 만났으면 됐을 텐데 예수님을 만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폭 빠진 거예요. 예수님 없으면 살 수 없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내 사랑하는 자매가 없어도 살지만은 예수님 없이 못 사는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에 홀딱 넘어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청년이 예수님을 좀 더 알기 위해서 신학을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목사님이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 교단 목사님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것으로 거친 들이 끝나느냐? 그게 아니에요. 그만요, 치료할 수 없는 루게릭 병이란 질병을 걸리고 맙니다. 루게릭 병이 어떤 병인지 아시죠? 운동신경세포가 점점 죽어가는 병이기 때문에 근육이 말라가고 손가락 하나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는 병이 바로 루게릭 병인 거예요. 그리고 언어장애도 오고 점점 신체가 마비되고 잘 치료되지 않는 이런 상황에 빠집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이 루게릭 병이 짙으면 짙어질수록 웃음이 더 넘쳐나고 불평불만이 사라지고 더 감사가 충만해지더라는 거예요. 이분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1억 원을 번 사람이 동전 10원을 잃어버렸다고 불평하시겠습니까? 이런 이야기는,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1억 원을 번 거라는 거예요. 나에게 루게릭 병이 온 것은요, 10원을 잃어버린 그 정도라는 거예요. 자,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을 희망으로 알지 못하는 사람은 절대로 할 수 없는 그런 고백입니다. 그리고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평탄한 길을 걷든지 자갈밭이나 가시밭길을 걷든지 어떤 경우라도 감사해야 한다는 것을 뜻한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분이 누구냐? 경기도 성남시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 김정하 목사님이신데, 사모님의 도움이 없으면은 손가락 하나 움직일 수 없는데 사모님이 얼마나 아주 천사잖아요. 자, 하나님이 희망으로 고백하지 못하는 사람은 이런 상황 가운데 이렇게 아주 해맑게 목회를 할 수 있을까? 희망입니다. 절망은 그림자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온통 희망입니다. 무엇이 절망적인 거친 들녘을 이렇게 풍요로운 희망의 자리로 만들었을까? 바로 희망이신 그리스도 예수님. 그 예수님과 함께 절망을 박차고 박차고 비상하는 믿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 목사님의 간증을 들으면서요, 생각나는 찬송가가 있는데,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피는 것을 볼 때에 구속함의 노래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네. 할렐루야. 사랑하는 희망샘 성도 여러분, 오늘 여기 오신 한 분 한 분들이요, 여러분이 희망샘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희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친 들녘에 외치는 희망의 전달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거친 들녘에 선지자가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이 쏟아주시는 귀한 복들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오늘 15절 말씀이에요. 같이 시작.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거기에서 비로소 무슨 말이에요? 거친 들녘에서 비로소 포도원을 주신다. 풍요롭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신다. 환난과 괴로움의 상징인 아골 골짜기가 거친 들이 바로 희망을 여는 문, 소망을 여는 그와 같은 문이 된다. 문으로 만들어 주시겠다 말씀이고, 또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과 같이 하리라. 430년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되던 그때의 기쁨, 그때의 감격함, 그때의 감사함, 그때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믿음, 거친 들녘에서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다. 이뿐 아니라 오늘 19절 하반절과 또 20절 말씀 보면 같이 시작. 은총과 긍휼히 여김을 네게 장가들며 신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지난날 이스라엘 백성들의 허물을 전혀 인정하지 않고 지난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은 이제 신랑으로 순결한 자녀로 신부로 맞이해서 평생 동안 사랑하며 도와주며 손잡아주며 인도하며 함께 하리라는 하나님의 결단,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이 서 있는 거친 들을 희망이 오는 희망의 땅으로 만들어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으시면 아멘. 루게릭 질병에 걸린 김여가 목사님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1억 원의 가치라면 루게릭 질병은 10원밖에 되지 않는다. 예수 그리스도를 희망으로 간직한 자가 고백하는 이 희망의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가슴에 끌어안고 있는 이 거친 들녘 같은 상황들, 어려움들, 고통들, 형편들 반드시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셔서 희망의 노래를 부르며 그 거친 들이 희망이 오는 땅으로 만들어 주실 줄로 확신합니다.